<laughs> 이거는 이, 음, 이건 안 돼. 봐, 이게 딱 이거는 이름도 써져 있잖아. 그냥 대나무 회초리라고 어제 보내신 것 같은데, 이렇게 이미지가 이렇게 굳어지면 안 돼. 항상 말했지만 이게 사랑과 이 보살핌, 배려, 양보, 희생, 어, 이런 걸로 이미지가 가야지, 이렇게 막 뿔자, 이? 대나무 회초리 이런 컨셉으로 가면 안 돼요. 제가, 제가 원래 그런 컨셉이 아니잖아, 그죠? 그래도 보내주신 거니까 한번 뜯어는 보겠는데, 이제 대나무 향이 막 나고 있다. 음, 예, 한번 제가 보내주신 건 고마워요. 그런데 이제 자, 제가 이 영상을 빨리 올릴 거예요. 올리는 이유는 뭐냐면은 이제 이 농담은 그만. 이제 한 번, 두 번이면 됐고, 혹시라도 따라서 하시는 분이 있을까 싶어서 그러는데, 자, 이 농담은 여기서 이제 그만 두도록 하고, 자, 한번 뜯어는 볼게요. 그리고 저는 이렇게 항상 말씀드리지만, 예, 그런 컨셉 아니에요. 저는 사, 아이고, 아이고. 야, 이거 진짜 회초리네. <laughs> 이런 걸 어디서, 어디서 파나요, 이런 거를? 사랑의 회초리. 이게, 이게, 잠깐만 보자. 어, 이게, 이렇게, 이게, 한번, 이렇게 돼, 돼 있나? 어, 어? 아, 아프진 않나? 어, 어, 이게 안 아프다? 희한하네. 어, 안 아파요. 봐봐봐. 아, 아프네. 안 돼. 이거는 제가 이런 걸 가게에 걸어 놓으면은 손님들이 와서 이 뭐냐 얘 갈 거잖아. 그죠? 예, 그래서 이거는 안 되고. 아, 봐, 봐, 봐. 아프단 말이야. 이봐, 이봐, 봐. 안 아, 안 아프다? 어, 이 소리는 크지 아프진 않네. 아씨. 아, 보내주신 건 감사한데 이제 요 농담은 여기서 끝나는 겁니다. 음, 보내주신 분은 감사하고 끝내야지. 자꾸 이러면 안 돼. <laughs> 어, 장사 안 돼. 그러고 이것도 또 공짜도 아니잖아. 그죠? 사신다고 다 돈 들고 이러잖아. 그죠? 제가 요거까지는 선물로 생각하고 고맙게 받을게요. 근데 여기서 이제 끝내는 겁니다. <laughs> 요거는. 네. 보내주신 거는 정말 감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이봐, 안 되겠다. 이봐, 멍들었다. 이봐, 이봐. 여기도 팔에도 멍들었고 여기도 멍들었어요. 이쪽은 괜찮나? 이봐, 이봐, 이봐. 이, 이런 거 위험한 거를 이제 테스트를 해봤는데 이게 멍이 들잖아요. 그죠? 음, 이 뭐고, 이, 이, 이러면 안 돼. 자, 아이고. 아프진 않은데 멍이 드네. 어, 자, 이제 <laughs> 보내시면 안 돼요. 네, 감사합니다.